쌤이도 오시고요.
멀뚱 <laughs> 가리는 너무 가리는. 더 높게 할까?
좀 가까이 들어오면 안 돼? <laughs> 가까이 들어오면 안 돼? 이게 약간 이렇게 좀 좀 북적거리자고 이렇게 모였는데 여기서 이렇게 무슨 <laughs> 다들 이렇게.
다 흩어져 있어.
회의를 진행하기 앞서가지고 좀 중요한 이슈가 있어요. 바구니의 소개팅 어떻게 됩니까?
아,
미팅 소식부터.
또 중요.
지금요? 아니 이걸?
아, 이거 편집할게요. 이거.
안 편집하시는 거죠?
사생활 지켜드립니다.
저요? 해드립니다.
와! 무서워, 무서워. 빨라 사람들이.
두 명이서 운영이 힘든다 이거.
야.
누가 회장인 건가요?
회장은 희재.
희재가 저 오랫동안 공백이어가지고.
말레비.
경력이 더 오래됐어.
선배에 대한 예우는 확실하게 해야지.
경력이 중요해서.
그럼 희재 그 뭐야 그거 운영진 물려받은 그 인터뷰 소감 한마디.
인수인계.
두 명이서
어려운 일인데.
상황이 많이 안 좋습니다.
재정난이요, 재정난.
인형난.
아, 지원 안 돼요. <laughs> 솔로클럽 지원 없음.
개발자보다 뽑기 힘든 솔로클럽 운영진들.
야.
얼른 누구라도 이제 환영을 할 테니까 항상 열려 있습니다. 저희.
야.
병일인 소감 안 들어도 돼?
저요? 저는 뭐 없어가지고.
네. 건실하게.
아까 병일이 머리 잡는 거 혹시 땄어요?
그걸로 그거 메인 거기 쓰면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앞으로 뭔가 좀 안 되는 거 나오면 안 되는 거 나오면 항상 병일이 머리 잡는 걸로.
좋은데 썸네일 나왔다. 아니, 병일아 머리 어디서 한 거야 대체?
머리요?
어떻게 된 거야?
바버샵? 있어가지고.
바버샵 갔어?
네네.
아, 바버샵에서 이렇게도 해줘?
네네.
원했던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잘라주세요라고.
그냥 주변에서 그냥 짧게 자르는 거 추천해줘가지고.
짧게 그냥 짧게 잘라달라 했었던 거야.
네.
아니, 병일이 웃겨달라고 하는 거 아니지? 저 가서 웃기게 팀에서 약간 개그 웃기고 싶어가지고 좀 웃기게 잘라달라고. 무슨 영화 감독이에요? <laughs> 팀에서 뭐 트루먼쇼 보듯이 트루먼쇼 보듯이 보고 있는데 멀리서.
월치감치 뭐.
생감독 오세요 이거.
우와.
이거 어디서 누가 이렇게 많이 나왔죠?
이제 갖고 왔어요.
똥인가?
오늘 회의 가능하나요?
자, 이제 저희의 저번 주에 업무에 대해서 상황에 대해서 자유롭게.
좋아 좋아.
아,
병일 분은
계산세 미용실 바꾸세요.
이번에 바꾼 거야.
미용실 좀 좋은 데 갔는데.
와.
바버샵이면 좋은데.
바버샵이면
바버샵.
근데 앞머리 까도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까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까라고요?
네.
위로 이렇게.
아니, 이렇게 말고 옆으로.
아직은 시기상
아,
이렇게 살짝
아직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까면 돼, 이렇게.
정훈이 잘하니까.
좀 기르시고 이렇게 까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드라이를 그렇게 하면 돼.
정훈님
이거 피드백 줄 거 없어요. 머리 피드백.
머리요?
신경 쓰지 마라.
내 머리
이게 얼마짜리 머리?
얼마짜리 머리.
한번 너무 많아가지고 개수를 세봤어요. 그래서 iOS 39개,
아, 현님이 이거 정한 거예요?
와.
안드로이드 34개의 버그 및 UI 수정이 발견돼서.